네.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일컬어지는 장기려 박사님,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그분은 6.25 전쟁 당시에 가족들과 생이별하고 홀로 단신으로 내려오셨는데, 참 약간 웃을 수도 없고 병원에 환자들을 트럭에다 싣고 급하게 내려오느라고 가족들을 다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부인도 네 남매도 다 북에다 남겨놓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을 혼자 살았는데 주변에서 재혼하라고 자꾸 권했지만 자기는 아내가 있다고 그렇게 꿋꿋하게 잘 버텼다고 합니다. 우리도 부흥사경회를 인도하셨던 목사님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평안교회 이성택 목사님이라고 총회장까지 지내셨던 분인데, 그분도 홀로 월남하셔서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생각해서 홀로 목회 활동하셨죠. 그래 최근에 이제 작고하셨는데, 그 아내와의 의리를 지키느라고 홀로 사시다가 기다리시다가 결국에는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참 요즘에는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이야기고 스토리죠. 이제는 이제 기다리는 것이, 기다리지 않는 것이 너무 자연스러워져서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다는 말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네, 그게 너무 자연스러워져서. 이렇게 마치 오래 기다리고 참는 것이 왜 이렇게 우리들에게 천연기념물처럼 또는 미담처럼 여겨집니까? 네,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기다리고 참고 견딘다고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더더욱 그것을 어려워한다고 그러죠. 그럼에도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분명 기다림은 인내심도 인내심이지만 시간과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것은 때로 주관적인 느낌이기도 합니다. 어제도 수원역에 나가셔서 이제 그 추운데 봉사하시고 섬기신 분들이 계시죠. 이 추위에도 변함없이 우리 어려운 분들을 잘 섬겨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수원역에서 배고픔을 견디며 기다리며 음식 나누어주는 것을 기다리는 분과 아주 전망 좋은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기다리는 사람의 그 기다림은 전혀 느낌이 다르죠. 같은 병원이라도 상황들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정기점검을 받기 위해서 병실을 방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주 다급하게 응급실에 와서 응급조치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혀 천지 차이가 있는 것이죠. 어떤 경우가 더 간절합니까? 그렇습니다. 이 기다림에는 그 기다리는 사람의 처한 상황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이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의 그런 배경들을 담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아에 관한 예언들이 그 어떤 구약 성경보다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메시아가 무슨 뜻입니까? 구세주란 뜻이죠. 구주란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할, 사람을 구원할, 또 사람을 구출해낼 구세주를 기다리는 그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평안하고 풍요롭고 걱정 없는 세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구세주를 기다리는 세상, 그 분위기는 고통과 고민과 두려움과 여러 가지가 힘들게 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바로 이 이사야가 그렇게 메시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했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사람들의 삶이 녹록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메시아 예언과 메시아 선포를 통해서 그 고난과 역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이 글을 기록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의 배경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은 이사야 1장 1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사야 1장 1절에 보니까 웃시야 왕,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 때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하면 네 왕에 걸쳐서 활동했던 것입니다. 거의 60여 년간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 시기는 히스기야와 같이 영적으로 뛰어난 왕이 있었는가 하면 대부분의 왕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져서 생활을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시대 때는 영적으로 반짝하는가 했지만 이미 남쪽 유다의 국운은 이제 꺾여서 쇠퇴기로 들어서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듯이 그 히스기야 시대 때 어떤 사건이 기억합니까? 산헤립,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내려와서 막 고통스럽게 했던 그런 것을 기억하시죠? 18만 5천인가요? 데리고 와서 아주 협박하고, 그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토록 온 나라가 이미 북쪽 이스라엘, 반쪽짜리 북쪽 이스라엘은 거의 멸망 직전에 이르렀고, 또 남아있는 이 남쪽 유다 역시도 그런 위협과 협박으로 인해서 굉장히 위기감이 많았던 그런 시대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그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끝이 아니다. 절망하고 좌절하지 말라. 메시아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한다고 소망 가운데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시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인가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1절 하반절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바벨론에서 고통받는 유다 백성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이사야 선지자의 어떤 그런 선포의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보다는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6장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소명받은 장을 소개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 당사자의 어떤 사역이라기보다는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역을 설명한 것으로 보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회당에 이 성전에 들려서 이제 성경을 찾아 읽으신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1절부터 3절에 있는 내용을 읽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4장 21절에 보면 그 말씀을 읽으신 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61장 1절부터 3절의 내용은 누구를 통해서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선포하는 것입니까? 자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메시아가 성령을 임하여서 사역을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뭐 이렇게 성령을 받거나 이런 의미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 여러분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이 표현이 무슨 표현이에요? 그리스도란 표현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메시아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메시아흐 하면은 기름 부음을 받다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그러니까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세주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구약의 어떤 어떤 직임을 가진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워졌습니까? 첫 번째로 왕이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그렇게 세워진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직임을 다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이 세상의 모든 직임들이, 직책들이 그러하지만 특별히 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에서 사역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떠한 자세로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가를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모범을 보여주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자신의 뜻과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따라 사역하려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메시아의 사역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오늘 말씀 중에 선포하고 있는 것이 가난한 사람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들이란 어떤 자일까요? 물론 가진 것이 없어 빈곤한 사람도 의미할 수 있지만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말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5장에 나타난 산상중에 나타난 심령이 가난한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낮음과 비천함과 무능함을 깨달은 자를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자만이 무슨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메시아의 구원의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는 겸비한 자를 말하는 것이죠. 자신을 겸손하게 낮춘 자를 말합니다. 자신이 낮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메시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가 없는 사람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높아져 있을 때, 복음이 잘 내 귀에 들려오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 계획하는 일마다 다 성공적으로 이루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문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이 잘 증거되나요? 복음이 들려줘도 잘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백한 고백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 복음 율례는 내 귀에 항상 들려옵니다. 그럼에도 그 들려오는 소리가 내 마음속에 심령에 박히는 때는 어떤 때인가 하면 잘 나가는 때가 아니에요. 내가 낮아져 있을 때 그 복음이 내 귀에 들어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가난한 자에게 들려지는 말씀입니다. 나의 비천함과 무기력함과 무능함을 아는 사람. 그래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결국은 가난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행할 사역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하면 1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메시아 그리스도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신다고 말씀합니다. 상하다는 단어는 도자기나 질그릇이 땅에 떨어져서 깨어뜨려지는 그런 상황을 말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깨어진 것이 그릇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마음을 다치고 상처 입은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그런 사람일지라도 가난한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바라보면 그 마음의 상처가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시아는 포로되고 갇힌 자에게 자유하게 하시고 또 놓아주는 일을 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선포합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유함과 해방을 우리가 선언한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매여진 그 매임, 요즘 살아가는 사람들이 중독에 얼마나 시달립니까? 중독, 마약 또는 알코올, 또 심지어는 쇼핑, 이런 것도 중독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중독이 있어요.
우리가 컨트롤하고 제어해야 할 대상들에게 오히려 반대로 컨트롤 당하고 제어를 당하는 그런 현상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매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모든 통제와 매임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해방시켜 주신다고 하는 선포로 우리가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그 진리이신 주님을 우리가 영접하면 자유함을 얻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여러분 안에 모신 분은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자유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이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쓸데없는 얽매임, 또 여러분을 구속하는 모든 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유함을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갇히고 묶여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체면에 묶이고 어떤 습관에 묶이고 또 관습에 또 남의 시선에 묶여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주님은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고. 여호와의 은혜의 날이란 무슨, 은혜의 해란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해는 영어로 말하면 year를 말하는 것이죠. 해, 연, 연이라고 하니 발음이 이상한. 네, 해, 네. 한 해, 두 해, 세 해 하는 해 말씀하는 겁니다. 네, 그걸 말씀하세요. 그 이스라엘에서는 일곱 번째 날을 안식일이라고 그러죠. 네. 안식일. 그리고 일곱 번째 해를 뭐라 그래요? 안식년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일곱 번째 곱하기 일곱 번째 해를 무슨 해라고 그럽니까? 희년이라고 그러죠. 희년. 네. 그 희년의 공통점이 뭐예요? 자유예요, 자유. 해방입니다, 해방. 그래서 지금까지 부리던 종들도 다 자유케 하고 놓아주도록 돼 있어요. 심지어는 농사짓던 땅도 쉬게. 네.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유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매인 것으로부터 온전히 풀어주는 그 사역을 누가 감당하신다고요?
이 땅에 이사야 시대, 이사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시기 전에 700, 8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니까 장차 오실 초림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모든 매인 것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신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토지마저도 주인으로 돌아가고 수고하고 6년 동안 일궜던 그 땅도 쉬게 하고 이런 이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는 역할을, 그 사역을 누가 감당하시는가 하면 메시아 그리스도가 감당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와 해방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자유와 해방을 여러분들에게 주어주신 만큼 잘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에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고 말씀합니다. 슬픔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어쩔 수 없이 경험하는 것들이죠. 죽음과 또는 이별, 이런 것들이 우리를 슬프게 하죠. 그러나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완전히 쓰러지지 않는 것은 그 슬픔을 위로하고 싸매어주고 해결해 주실 우리 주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을 찢을 때와 죄를 뒤집었을 때가 있는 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있게 되죠. 어느 때 그렇게 하죠? 금식할 때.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그렇게 합니다. 옷을 찢고 죄를 뒤집었습니다. 또 어느 때 그렇게 합니까? 슬픈 일을 당했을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슬픈 일을 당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통회할 때 그렇게 하던 것을 이제는 그것을 어떻게 바꿔주신다고요? 화관을 쓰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전혀 완전히 상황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슬픔을 무엇으로 바꿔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기쁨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화관은 어느 때 씁니까? 기쁜 일이 있을 때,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때 그렇게 하잖아요. 옛날에 뭐 사극 같은 데 보면, 사극이라고 할 수 있나? 장원급제하면 꽃 달린 뭐 이렇게 씌워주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처럼 기쁘게 모든 상황을 기쁘게 변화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슬픔이 또 괴로움이 변화되어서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 가운데도 아직 그런 일로 마음을 추스리지 못한 분이 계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 주님께서 어루만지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위해서 온전히 회복될 것을 4절에 말씀합니다. 오래 황폐되었던 것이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것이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그런 것들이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이 다시 수축될 것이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는 이 나라의 어려움으로 포로되어져 나갔던 사람들의 회복, 귀환, 이것을 말씀하는 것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당신의 백성들을 회복해 주시는 은혜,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분께서 우리들 가운데 계셔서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무너진 삶, 또 우리의 마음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들은 코로나 상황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열악한 상황 때문에 경제적인 환경, 또 이런 것들이 아직도 펴지지 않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 가운데는 늘 건강 문제 때문에 위축되어 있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세우시고 회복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찬양이 그냥 대강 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마음껏 입술을 벌려서 여러분의 속에 있는 것을 막힘없이 터트리는 그런 찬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이러한 은총을 누리게 되는 주인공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메시아 우리 주님께서 그냥 이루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모진 고통과 또 멸시와 수치를 당하시고 피 흘려 주시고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얻으신 그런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2000년 전에 오셔서 우리의 삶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또 성육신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주님의 그 모델과 샘플이 이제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드러나고 성취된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에서 오신 그 내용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삶이 우리의 선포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삶의 모습으로도 풍성하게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언어의 선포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선포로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